안녕하세요. 저희는 안녕하세희현진이라는 커플 유튜브 운영하고 있는 커플 댄스팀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hello, hello.
일단 저희 먼저 팁 소개 먼저 하도록 할게요. 저희 여기 팁박스 저희가 또 소소하게 팁을 받고 있는데요. 이 팁들은 전부 다 촬영비, 앰프 대여비, 맛있는 물음료, 연습실비 등으로 투명하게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요. 100원, 500원, 1000원, 5000원, 10,000원, 50,000원 편하게 넣어주시고 싶으신 만큼 넣어주시면 저희한테 많은 도움이 되니까요. 감사합니다. 멀어서 못 넣는다 하시는 분들 손 들어주시면 저희가 직접 다가가서 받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마워, thank you.
감사합니다.
완전 thank you야.
네, 저희 여기 판매 보시면은 저희 유튜브랑 인스타 나와 있어요. 저희 여기 한 번씩 검색하시면은 저희 다음 공연 일정, 그 다음에 저희 커플 댄스 영상 등 많은 것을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. 한 번씩 들어가서 검색해주시고 팔로우, 좋댓구알 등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저희 찍으신 영상들이나 사진 같은 거 스토리에 올려주시면 저희가 다 스토리 공유, 좋아요 눌러드리고 있어요. 예. 네, 아주 올려주시면 저희한테 많은 도움이 되니까요. 한 번씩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현금이 없어서 못 넣었다 하시는 분들 저희 여기 계좌도 적혀있거든요.
<laughs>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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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네 정말 불쌍하고 도와주고 싶은데 현금이 없다 하시는 분들 계좌 넣어주시면 아주 감사합니다.
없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유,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보고 싶으신 곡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 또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아는 선에서 다 쳐드리니까요.
네, 이제
네, 이렇게 사용해서 이렇게 반갈죽 났어요.
아,
중고는 많이 검색해주세요.
몇 시지? 33분이네. 35분에 하자.